시편 삼십칠 편 사 절과 육 절까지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맡기고 의지하면 이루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우리가 설교를 할 때나 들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게 되면 선포되는 그리스도의 말씀에 대한 나의 믿음이 하나님의 믿음으로 변하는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기사와 표적은 인간의 믿음으로 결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것은 신념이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 말씀하시는 믿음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인간은 자기가 생각한 것만큼만 갈 수가 있고 신기하게도 자기가 원하는 것만 듣는 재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같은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 각자가 자기가 원하는 것만 듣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석하는 경향과 재주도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 다양한 신분을 하나님은 허락해 주셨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만큼 우리 인간들을 믿어주시고 지켜보시고 기다려주시는 분이 또 어디 있을까? 더구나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믿었기에 이 땅을, 이웃을, 우리의 몸을 자신의 성전을 삼으시겠다고 하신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자기는 움직이지 않고 주님께 맡긴다고 합니다. 이것이 참 신앙일까요? 이 말은 곧 자기의 생각의 한계를 드러내는 불신앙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시편 삼십칠 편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그저 자신은 수동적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의지하면 저절로 이루어진다는 말씀일까요? 이 말씀을 이해하기 쉽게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나아갈 꿈과 문제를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면 그 관계를 통하여 하나님과 하나 되는 생각을 가지게 되고, 그리고 생각이 같은 사람들이 모여 함께 행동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 속에 동행하시어 자신의 뜻을 우리들을 통하여 이루어 가시겠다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는 없는 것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귀여운 장난감이나 로봇가 아닙니다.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맞게 사는 것입니다. 그 뜻은 단순하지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그 뜻은 사랑과 정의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알려고 육십육 권의 책을 공부하고 싸매는 아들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냥 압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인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수십 년 설교 듣고 공부하고 기도해도 그렇게 모를 수가 있을까? 이 말에 아마 기분 나쁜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여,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시니라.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입니다. 라는 말씀처럼 어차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은 분명히 우리와 다르게 알고 그 길을 알고 따라가든지 하는 것은 애초부터 가능하지도 않은 일인지도 모릅니다. 다만 하나님의 뜻이 계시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구이신가를 분명히 알므로 그분과의 관계를 성숙시켜 나감으로 자녀를 향한 아버지의 뜻이 충분히 드러나도록 우리의 삶을 살아나가는 것뿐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증상이 심장을 통해 피로 온몸에 전해집니다. 그때 나타나는 증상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먼저 배에서 나타나는데 소화가 안 되고 복통이 심해지면서 심장에 무리가 오고 호흡이 낮아지면서 폐에 열이 생기고, 그러면 뇌가 압력을 받아 열이 남으로 얼굴이 붉어지고, 그리고 머리가 아프기 시작하면서 그러면 그때서야 뇌에서 각종 반응 호르몬이 방출되기를 시작합니다. 그럴 때 이 스트레스 해결책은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으므로 뇌가 먼저가 아니고 깊은 호흡을 통해 인체 내 물과 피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해주면 피가 온몸을 돌면서 생기를 회복시키게 되는데, 자기는 끔찍도 안 하고 안수기도나 받겠다고 하고 하면 무엇이 믿음이고 참 순종의 이 말입니다. 진정 만물의 창조주가 나의 아버지 하나님을 믿기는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우리 몸의 구조는 세포와 다음에는 분자, 그리고 원자, 원자 내에는 핵이 있고 핵 안에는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지으셨고, 우주 만물도 그런 특성대로 움직이는 시스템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런 과정을 무시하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모든 것을 끌고 간다고 당신은 믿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심으로 인간의 몸을 비롯한 우주 만물의 운행을 이끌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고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라는 말씀은 하나님은 능동적으로 일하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수동적인 태도를 취하라는 말씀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직 맡기고 의지하는 적극적인 태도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만 적극적인 태도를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취하고 이해하느냐에 따라 대한 우리의 생각의 폭이 넓어지고 다양해질 필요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는 무엇보다도 샬롬, 행복해지는 데 있습니다. 행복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지요. 하나는 육체적인 안락에서 오는 행복이 있습니다. 이 행복은 누리면 누릴수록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중독되고 행복을 점차 느끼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마약과도 같이 말입니다. 다른 하나는 마음의 평안에서 오는 행복, 둘 중에 우위에 있는 것은 당연히 마음의 평안입니다.
마음이 평안하고 즐거우면 아무리 몸이 평안해도 행복, 마음이 불편하고 어지러우면 아무리 몸이 평안해도 행복할 수 없지만 마음이 평안하고 즐거우면 사소한 육체적인 불편이나 고통쯤은 너끈히 참아낼 수가 있지요. 그것이 바로 우리의 경험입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아, 마음이 너무나 늘 시끄러워요. 시끄러워요. 이런 분들의 특징은 남의 얘기를 경청하지 못하는 분입니다. 왜요? 자기의 마음이 시끄러워 들리지가 않으니 내 얘기라도 해야지 하고 자기만 모르지 남은 다 아는데도 맨날 한 얘기하고 또 하고 남의 얘기를 무시해버립니다. 거기다가 마음도 불편하고 몸도 평안치 못하다면 그것은 한마디로 지옥 같은 삶을 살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정도 되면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싫어지게 되죠. 살아있다고 하는 것은 생명의 꽃이 만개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꽃이 조와 같이 냄새가 없습니다. 행복하지 못하기에 그러므로 인간들은 서로 함께 살면서도 좌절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겉으로야 내색지 않아 잘 모를 수가 있으나 서로 정서 공유가 없으면 향기 없는 꽃입니다. 인간은 이론, 논리만으로는 바른 것으로만은 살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겉으로 드러난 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숨겨져 있어 알 길이 없습니다. 평생을 부부가 함께 살아도 알지는 못합니다. 그런 인생은 한마디로 꽝입니다. 두려움은 자기를 가두고 희망은 자기 자신을 날게 합니다. 두려움을 몰아내는 길은 기쁨을 함께 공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정서를 공유하게 하여 주기에 생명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울고 웃고 몸의 열기가 올라와서 견딜 수 없어 춤을 추는 것 같이 덩실덩실하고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향기 없는 꽃처럼 생기 없는 삶에 매달려 있습니다. 꽃은 꽃이되 그것이 꽃이 뿌리가 될 수 없듯이 꽃이 향기가 나려면 서로에게 뿌리가 되어줘야 합니다. 그런, 그럴 때 상대방 꽃에서 향기가 나고 내가 그 향기에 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 향기에 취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술에 취한 사람이나 미친 사람뿐입니다. 그렇다면 서로에게 뿌리가 되어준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첫째는 상대의 마음을 들여다보며 거기에 좀 더 관심을 쏟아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지요. 인간의 뿌리는 마음에 있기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샘이 이에서 남이라고 말합니다. 새 언약의 복음은 성령님의 감동으로 녹아진 부드러운 마음의 비석에 신비에 새기겠다고 주님도 약속하셨듯이 마음을 들여다보면 관심을 갖는 것이 서로에게 뿌리가 되어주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외부 일들에 대해서 늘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처리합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마음 자체에 대해서는 거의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마음에 관심을 갖기 위해서 우리는 과거의 기억이나 미래에 대한 예측으로 무심코 생각이 흘러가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대부분 우리는 과거에 할 수 있었거나 있을 수 있었던 일에 대한 후회 속에서 살거나 앞으로 일어날 수 있거나 일어날 것 같은 일에 대한 기대감이나 불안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며 살기에 서로에 대한 마음의 관심을 쏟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일에 익숙하지 않은 탓에 지금 이 순간을 의식하려면 어쩔 수 없이 어색하고 불편하지요. 그렇다고 끊임없이 과거나 미래에 살다 보면 현재 일어나는 일을 인식하는 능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지금 이 순간 하루의 삶을 살아내는 당신과 내게 쏟아부어주시는 은혜에게 더욱 지금 이 순간을 의식하며 우리는 살아내야 합니다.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하루하루에 필요한 메추라기와 만나만 공급하셨듯이 그 하나님은 지금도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말씀 속에는 일용할 양식만 구하면서도 두려움 없이 살아가는 그 속에 자기의 믿음을 예수님의 믿음으로 바꿔가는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원하는 것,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속에서 자기의 아들 예수님의 믿음을 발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내일 일은 내일 염려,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내일 일을 염려하는 주체는 내가 아니라 내일이라는 날입니다. 내일이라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 시간만이 내 인생이며 나에게 주어진 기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미래를 알게 되면 인간은 삶에 대한 통제력을 잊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만을 허락하셨습니다. 소비자의 마음의 틈새를 파악하여 감동을 주는 것이 서비스 섬김인데 내가 원하는 것, 잘하는 것 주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의 기억이나 미래에 대한 예측으로 무심코 생각이 흘러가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말씀과 말씀 묵상과 기도 중에 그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새로운 세상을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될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만 경험되어지는 정서와 감동이 있습니다. 그것을 서로 공유하며 살게 될 때 우리는 행복하고 향기나는 하늘나라의 꽃들이 될 것입니다. 아멘.